2025 윤달 재물운 돈복 터지는 띠 3가지 공개. 2025년 7월 25일부터 8월 20일 윤달이 찾아옵니다. 평소보다 한 달이 더해지는 이 특별한 시기. 재물운의 흐름도 평범하지 않습니다. 윤달은 음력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조정의 달이지만 역학적으로 보면 숨겨진 기운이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하죠. 이 시기에는 묵혀둔 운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금전운이 활로를 찾습니다. 특히 자신도 모르게 기회가 찾아오고 작은 투자가 예상치 못한 수익으로 돌아오는 시기. 그동안 노력해도 성과가 적었다면 이번 윤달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2025년 윤달에 이 숨은 재물운을 크게 끌어당기는 띠는 누구일까요? 지금 이 영상을 두 번 눌러 이 기운을 받아가세요. 용띠, 말띠, 돼지띠입니다. 이 세 띠는 윤달의 흐름과 찰떡궁합을 이루며 재물운이 빠르게 회복되고 새로운 수익 구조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